안녕하세요. 로드킹 리뷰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2026 한화 K9 캠퍼밴인데요. 군용 장비 개발로 유명한 한화가 이번에는 민간용 캠핑 시장을 겨냥해 K9 차체를 기반으로 완전히 새로운 캠퍼밴을 내놓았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묵직한 K9이 이제는 캠핑과 아웃도어를 위한 생활 공간으로 재탄생한 겁니다. 단순히 튼튼한 캠퍼밴이 아니라 군수 기술에서 비롯된 내구성, 최신 친환경 powertrain, 그리고 첨단 생활 편의 기능까지 모두 담아낸 것이 특징입니다. 과연 이 차량이 기존 캠퍼밴들과 어떤 차별성을 보여줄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시죠. 지프 외관, 익스테리어. 2026 한화 K9 캠퍼밴의 외관은 한눈에 봐도 강인함이 느껴집니다. 군용 K9 자주포에서 영감을 얻었지만 민간용으로 다듬어져 거대한 오프로더와 럭셔리 캠퍼밴이 결합된 독창적인 실루엣을 갖췄습니다. 전면부, 대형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와 wide front grille이 강렬한 인상을 주며 범퍼 하단에는 오프로드 전용 skid plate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측면부, 차체는 길이 약 7m에 달하며 측면 전체가 pop-up slide out 모듈로 확장됩니다. 버튼 하나로 거실과 침실 공간이 늘어나 차 안에서 작은 집 같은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Roof 상단에는 대형 solar 패널과 roof rack이 탑재되어 있어 전력 생산과 적재 능력을 동시에 충족합니다. 후면부, 기본적으로 대형 수납 공간과 함께 외부 샤워 모듈, 캠핑용 전기 출력 단자가 제공됩니다. 이 외관은 단순한 디자인이 아니라 실제 캠핑 상황을 고려해 설계된 실용성과 강인함의 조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압 주의 성능, 퍼포먼스. 한화 K9 캠퍼밴의 성능은 군수 기술의 내구성과 최신 친환경 powertrain이 결합된 점에서 가장 큰 특징이 있습니다. Powertrain, 디젤 하이브리드 3.0L 디젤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400마력 이상 출력, 강력한 토크로 험로 주행에 최적화. 수소 연료전지 버전 완전 전기 주행 가능, 한 번 충전으로 약 600km 이상 주행 가능. 친환경성과 장거리 주행 능력을 모두 확보. 구동 성능, 풀타임 사륜 구동 시스템 적용, 군용 서스펜션 기술 기반의 전자제어 댐퍼 탑재, 진흙, 눈길, 모래 등 다양한 주행 모드를 지원, 견인 능력, 최대 3.5톤까지 견인 가능해 대형 트레일러나 보트를 끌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즉, 단순한 캠퍼밴이 아니라 캠핑, 탐험, 장거리 여행, 심지어 오지 탐험까지 가능한 올인원 차량입니다. 소파와 전등 인테리어, 실내는 한마디로 움직이는 집입니다. 거실 공간, 내부 확장 모듈을 통해 최대 25제곱미터 규모의 생활 공간 확보, 대형 소파와 다이닝 테이블 포함. 침실, 퀸 사이즈 침대 1개와 추가 bunk bed 2개로 최대 4에서 5인 취침 가능. 주방, 인덕션, 전자레인지, 미니 냉장고, 싱크대, 정수 시스템까지 갖춘 풀 패키지.
욕실, 샤워실과 화장실을 포함한 모듈형 욕실 탑재. 온수 보일러 시스템도 제공되어 장기 여행에도 불편함이 없음. 인포테인먼트, 15인치 스마트 디스플레이, 위성 인터넷 연결, 차량 전체 스마트홈 연동 가능. 소재, 고급 가죽, 친환경 원목, 내구성 높은 합성 소재 사용으로 군수 차량의 견고함과 프리미엄 감성을 동시에 충족. 한화 K9 캠퍼밴은 단순한 차박 수준이 아니라 프리미엄 모터홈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방폐 안전 기능, Safety Features. 한화는 군용 기술 기반의 안전성을 민간용으로 확장했습니다. 첨단 주행 보조, 차선 유지, 긴급 제동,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모니터링 포함. 360도 around view 카메라 ampersand 열화상 카메라, 야간 캠핑지나 산악 지역에서도 안전한 시야 확보. 방탄 설계 옵션, 특수 주문 시 방탄 유리와 차체 강화 적용 가능. 화재, 폭발 방지 시스템, 배터리 과열 시 자동 냉각, 연료전지 모델에는 다중 안전 차단 장치. 차체 구조, 군용 기술이 반영된 고강도 섀시와 전복 방지 구조 설계. 즉, 일반 캠퍼밴이 제공하지 못하는 압도적 수준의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돈주머니 가격, Prices. 가격은 옵션과 사양에 따라 큰 차이가 있습니다. 디젤 하이브리드 기본형, 약 9만 달러, 한화 약 1억 2천만 원. 수소 연료전지 모델, 약 11만 달러, 한화 약 1억 5천만 원. 풀옵션 모델, 방탄 설계 플러스 풀 캠핑 모듈 포함, 약 13만 달러 이상, 한화 약 1억 8천만 원. 가격대는 높지만 사실상 럭셔리 모터홈과 군용 차량의 중간 성격을 고려하면 충분히 납득할 만한 수준입니다. 오늘은 2026 한화 K9 캠퍼밴을 살펴봤습니다. 군수 기술을 바탕으로 한 강력한 내구성, 최신 친환경 powertrain, 그리고 프리미엄 캠핑 인테리어까지 단순한 캠퍼밴이 아니라 모험가와 캠핑 마니아를 위한 꿈의 차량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로드킹 리뷰였고요. 오늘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캠퍼밴 리뷰와 최신 자동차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